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이의 이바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지구와 생명체의 탄생 그리고 5번에 걸친 대멸종의 이야기와 더불어 공룡의 탄생과 번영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공룡이 거대화된 이유도 말씀드렸고요. 지구 생명체의 약 96%를 멸종시킨 2억 4,500만 년 전의 세 번째 대멸종 시기가 지난 중생대 초기 트라이아스기 후기에 출현한 것으로 알려진 공룡은 두 발로 걷는 고양이 크기 초식동물로 시작하였습니다. 이런 공룡은 네 번째 대멸종 시기에도 살아남으면서 점차 지구상 강자로 부상하게 됩니다. 중생대 쥐라기 때부터 점차 몸집도 커졌고 그 개체수도 늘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초식공룡의 대표 주자라 할 수 있는 아르헨티노사우루스의 경우에는 몸 길이가 40m가 넘었으며 무게는 100톤에 달했습니다. 이 정도면 인도 코끼리 20마리의 무게에 해당된다고 할 것입니다. 1억 5천만 년 전의 백악기에 접어들면서 공룡은 최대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영화 주라기 공원으로 유명세를 떨친 육식공룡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도 몸길이 13m, 무게 7톤을 자랑했습니다. 그랬던 공룡이 지금으로부터 6600만 년 전인 백악기 말기에 어떤 이유에서인지 수수께끼처럼 갑자기 멸종하면서 1억 6천 년 동안 지구에 군림했던 공룡이 지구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과학계에서는 오랫동안 공룡의 멸종 원인을 두고 무려 100여 가지의 이론을 내놓을 만큼 많은 논쟁을 이어왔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이론이 다른 대멸종 때와 마찬가지로 화산 폭발에 따른 기후변화라는 것입니다. 중생대 백악기 말에는 전 세계적으로 화산 활동이 활발해 폭발이 자주 일어났고 특히 인도 북서부 데칸 용암대지를 만든 대형 화산이 장기간 폭발하면서 급격한 기후변화를 일으켜 공룡이 멸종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 화산은 약 50만 제곱킬로미터 규모의 대지에 용암을 쏟아낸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북한을 포함한 한반도 면적이 22만 정도이니 한반도 두 배보다 조금 더 큰 면적을 집어삼켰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화산 폭발과 함께 나오는 대량의 화산재가 하늘을 뒤덮어 햇빛을 차단했고 땅에서 올라간 수증기는 산성비가 되어 다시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The moon is so close to Earth that its gravity was overwhelmed, creating huge tides that race across the planet's surface.
점차 토양은 산성화되었고 흙 속의 미생물과 식물은 떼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식물이 죽으면서 초식 공룡도 먹을 것이 없게 되어 죽게 되었고 결국 먹이 사슬이 붕괴되었습니다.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공룡이 지구상에서 사라지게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이론은 1980년대까지 가장 유력한 공룡 멸종의 원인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가장 참혹한 대멸종을 이끈 3차 대멸종의 경우에도 시베리아에서 발생한 대규모 화산 폭발이 100만 년 동안 지속되면서 생성된 엄청난 이산화탄소와 이로 인한 지구온난화가 그 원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공룡이 지구에 등장한 직후에 발생한 4차 대멸종 역시 대규모 화산 폭발로 인한 이산화탄소 급증에서 그 원인을 찾고 있기 때문에 이 가설은 더욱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멕시코 유카탄반도의 칙술루브 충돌구가 발견되면서 새로운 이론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소행성 충돌에 따른 화산 폭발과 지구 기온 변화가 공룡 멸종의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칙술루브 충돌구는 멕시코의 유카탄 반도에 위치한 운석 충돌구로 충돌구의 직경은 약 180km이고 깊이는 약 20km나 되는 엄청난 규모의 충돌구입니다. 칙술루브 충돌구라는 이름은 충돌구의 중심이 멕시코 유카탄주 칙술루브에 가까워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충돌구는 1981년 유카탄 반도에서 석유를 찾던 안토니오 카마르고와 글렌 펜필드라는 지구 물리학자들에 의해 발견되었는데, 당시에는 이것이 운석 충돌구라는 지질학적 증거가 부족하였지만 1990년에 이것이 운석 충돌구라는 몇 가지 증거들이 발견되면서 운석 충돌구라는 사실이 공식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충돌구가 생긴 것이 지금으로부터 약 6600만 년 전인 중생대 백악기 말 지름 10에서 15km 정도의 크기의 거대한 소행성이 초속 20km의 속도로 지구를 강타하면서 만들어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름 10km 크기의 소행성이 지구에 부딪히면 수소폭탄 170개를 동시에 터뜨린 것과 맞먹는 충격이며, 히로시마에 투하된 원자폭탄에 비유하면 약 10억 배에 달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특히 유카탄 반도 지역은 지각과 맨틀의 경계선으로 추정되는 불안정한 곳이었기 때문에 지구에 미치는 영향은 더욱 컸다고 합니다. 엄청난 규모의 지진과 쓰나미가 발생했고 화산도 폭발했습니다. 먼지와 파편이 지구를 뒤덮어 약 3개월 동안 온 세상이 깜깜했습니다. 먼지 구름에 포함된 수증기는 대기의 질소와 결합해 강한 산성비를 뿌렸으며 광합성의 중지로 식물들은 말라 죽었습니다. 이로 인해 식물을 먹이로 삼던 초식공룡이 죽어갔습니다. 초식공룡의 감소는 먹이 사슬에 의해 곧 육식공룡의 감소로 이어지게 됩니다. 결국 먹이 부족과 함께 지구의 온도가 점점 떨어지면서 공룡은 멸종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중생대 지배자인 공룡만 멸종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10에서 20kg이 넘는 육상 척추동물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바다의 동물들도 거의 자취를 감췄습니다. 식물성 플랑크톤이 절명한 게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식물성 플랑크톤, 동물성 플랑크톤, 작은 물고기, 큰 물고기로 이어지는 먹이사슬이 존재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당시 생물종의 약 75%가 사라지는 대멸종이 일어난 것입니다. 참고로 지난 2007년에는 미국과 체코의 공동연구진이 이때 지구를 강타한 소행성은 1억 6천만 년 전 화성과 목성 사이에 있던 소행성대를 돌던 두 개의 소행성이 충돌하면서 발생했다는 컴퓨터 시뮬레이션 결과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이와 같은 소행성 충돌설이 가장 설득력이 있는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지만 이것 이외에도 공룡의 멸종과 관련해 중생대 말에 늘어난 포유류 동물들이 공룡 알을 먹이로 삼아 멸종했다는 알도난설과 중생대 말에 나타난 새로운 종류의 식물 중에 알카로이드라는 유독물이 포함되어 있어서 공룡이 멸망했다는 알칼로이드 중독설 및 중성미자가 공룡의 유전자에 손상을 주어 암이 발생해 멸종했다는 암 발생설 등 다양한 주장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